예, 다음 수학익힘책 6쪽 1000이 10개인 수를 알아볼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1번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예, 그림 보면 태계 이왕 있죠. 예, 1000원짜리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돈 문제는 잘 풀 수 있죠. 봅시다. 만은 9000보다 얼마만큼 더 큰 수입니다. 지금 9000원이 있어요. 만원이 되려면 얼마가 더 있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여기 그림에서 보이듯이 1000원짜리가 하나 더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1000만큼 더 큰 수입니다. 다음 만은 1000이 몇 개인가요? 만원짜리, 만원이 되려면 1000원짜리 몇 개가 있어야 됩니까? 한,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세서 해도 되고 여러분들 이거는 본능적으로 잘 알고 있지요. 다음 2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9999보다 얼마만큼 더 큰 수는 만입니다. 9999, 9999 전부 다 9네요. 한 자리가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에 1만큼 더해주면 10이 돼서 받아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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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올림 돼서 만이 되겠죠. 이해됩니까? 다음은 9990보다 얼마만큼 더 큰 수는 만입니다. 여기서는 92, 여기를 받아올리면 될 수 있도록 10을 넣어주면 되겠죠. 9900은 만이 되려면 100만큼 더 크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자, 만만큼 색칠을 한번 해봅시다. 만, 천, 천이 몇 개 있어야 만이 될까요? 그거는 여러분 돈으로 생각하면 쉬워요. 자, 만원짜리 뭐 사고 싶은 게 있는데 천원짜리 몇 장이 있어야 될까? 생각해 보면 되겠죠. 천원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장이면 그렇지, 5,000원. 여섯 개면 6,000원, 7,000원, 돈이 쌓입니다. 8,000원, 9,000원, 만원. 만만큼 하려면 천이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필요하죠. 예, 드디어 만원 모았습니다. 축하합니다. 다음 4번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숫자를 넣어보세요. 규칙 아까 전에 해봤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9960, 9996, 9997. 변하는 게 뭡니까? 변하는 걸 찾아야 되겠죠. 변하는 거 1의 자리가 6, 7로 변한다. 1의 자리가 하나씩 커진다. 그러면 9998. 그 다음은 9999. 그 다음 1 더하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1 더하면 받아올림, 받아올림, 받아올림 돼서 만이 되겠죠. 다음 9960 모르고 9980 모르고, 이건 너무 어려운데?
생각해 보면 됩니다. 9960에서 9980까지 가려면 얼마가 커졌습니까? 예, 20만큼 커졌죠. 그러면 20을 두 칸에 나누어서 가려면 10씩 커지면 되겠죠. 10, 10. 그래서 9970, 9980. 그 다음도 역시 10, 9990, 그 다음 10 가면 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첫 칸이 비어져 있네요. 당황하지 말고 9700을 보고 그 다음 비어있고 9900이네요. 두 칸 갔을 때 얼마만큼 변했는가? 100의 자리가 7에서 9가 됐으니까 200이 늘어났습니다. 그럼 한 칸 갈 때는 100씩 늘어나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는 9800. 그럼 여기서 거꾸로 돌아가니까 이거는 이 칸은 9700보다 100만큼 작았어야 되겠죠. 그래서 9600, 9700, 9800, 9900, 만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5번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세요. 9920, 20 더하면 9940, 20, 9960, 20, 9980, 20, 만 20씩 띄어세고 있네요. 지금. 그럼 9960보다 작고 얼마만큼 더 큰 수는 만입니다. 여기서 여기로 가려면 요래 가도 되고 요래 가도 됩니다. 20, 20 두 번이니까 그렇죠. 40, 40만큼 더 큰 수는 만입니다. 9940은 만보다 얼마만큼 더 작은 수입니까? 찾지요. 9940은 만에서 9940에서 만이 되려면 60만큼 가야 되니까 반대로 생각해. 잘 안 보이네. 만 돌아오려면 60만큼 더해야 만이 되니까 반대로 60만큼 빼야 60만큼 더 작은 수가 되어야 9940이 되겠죠. 다음 6번 친구의 대화를 읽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놨습니다. 도영이 나는 3,000원을 가지고 있어 자랑합니다. 이 누구? 슬기 난 5,000원을 가지고 있어. 이거 많이 있네요. 도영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에 얼마를 더하면 10,000원이 될까? 뭔가 10,000원짜리 사 먹고 싶은 생각인가 봅니다. 그러면 해봅시다. 도영이 얼마? 3,000원. 슬기 5,000원. 3,000원 더하기 5,000원 얼마 있어요, 여러분? 그렇죠? 8,000원이 있어요. 8,000원에서 10,000원이 되려면 얼마를 더하면 됩니까? 1,000원짜리 8장 있어요, 지금. 8장 있으니까 얼마나 있으면? 그렇죠. 1,000원짜리 2장만 더 있으면 되겠죠. 2장. 그러면 2,000원이 더 있으면 10,000원이 돼. 가서 맛있는 거 사 먹자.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